그대는 세상과 말을 주고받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허나 스스로를 돌아보아라. 그 말이 과연 나의 지혜를 드러내는가? 아니면 나도 모르게 나를 깎아내리고 있지는 않은가? 사람이란 옷차림과 얼굴빛으로 처음을 열지만 그 끝은 말로써 매듭 지어진다. 내가 살아오며 보아온 수많은 사람들 중 겉모습은 화려하나 말투 하나로 사람을 멀어지게 하는 이가 있었고, 수수하나 따뜻한 말씨 하나로 모두를 편히 머물게 하는 이도 있었다. 말이란 것은 곧 그 사람의 내면이다. 그 마음이 편치 않으면 말끝이 흐리고, 그 뜻이 당당하지 않으면 소리가 작아지며, 그 뜻이 뚜렷하지 않으면 말이 길어지기 마련이다. 벗이여, 그대가 좋은 옷을 입고도 왜 인정받지 못하는지, 열심히 살았건만 왜 대화에선 늘 밀려나는지 그 의문이 들었다면 이제는 귀 기울여야 하리라. 나는 벼슬길에서부터 강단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이들의 말을 듣고 관찰해왔노라. 그 중엔 실력은 있으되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해 기회를 잃은 자도 있었고, 지혜는 얕으나 말투 하나로 신뢰를 얻은 자도 있었다. 하버드 학자들이 밝히기를 사람은 그 말소리와 어조만으로도 상대를 판단한다고 하였노라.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말의 겉모습만 닦으려 하고 어떤 말투가 자신을 돋보이게 하며 어떤 말투가 자신을 감추게 하는지는 잘 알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다. 벗이여, 그대가 말투를 바꾼다는 것은 단순한 언어의 변화가 아니라 그대 스스로를 세상에 드러내는 방법을 바꾸는 것이다. 누군가는 이를 운명을 바꾸는 기술이라 했고, 나는 이를 내면을 비추는 등불이라 말하노라. 이 영상에서 나는 다섯 가지 이야기를 전하고자 한다. 그 첫째는 어찌하여 외모보다 말투가 더 중요한가 하는 것이며, 둘째는 자신감 없고 흐릿한 말투가 그대의 삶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는지, 셋째는 불안한 말씨를 고치고 당당하게 말하는 세 가지 비결에 대하여, 넷째는 귀티 나는 사람들의 말에는 어떤 품격이 깃들어 있는지를 나누고, 다섯째는 실력을 말로써 증명하는 자들의 공통된 습관을 밝히고자 하노라. 마지막으로 나는 말의 끝에 있는 진실, 즉 성공한 이들이 공통으로 지닌 인상과 자기관리의 비밀에 대하여 이야기할 것이다.
벗이여, 그대가 바라는 인생의 전환점은 어쩌면 그대의 말끝 하나, 눈빛 하나에서 시작될지도 모른다. 이제 첫 이야기로 나아가려 하노니 외모는 흐르나 말투는 남는다는 진리를 우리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세. 그대의 지식은 글로는 우아하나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힘을 잃는다고. 말이란 내 안의 생각을 바깥으로 펼쳐 보이는 등불이니 말투를 바로잡는 것이 그대 인생을 바로잡는 첫걸음이라. 벗이여, 말투를 바꾼다는 것은 목소리에 톤을 높이고 낮추는 일이 아닙니다. 그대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그 마음이 어떻게 말로 드러나고 있는지를 살피는 일이오. 고운 말씨는 한순간에 만들어지지 않소. 그러나 꾸준히 연습하고 의식하면 어느 날 그대의 말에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 그대의 말 한마디에 신뢰가 쌓이는 날이 올 것이오. 외모는 나이가 들면 흐려지지만 말투는 나이가 들수록 깊어지고 더욱 빛을 발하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그대의 말씨를 정갈히 다듬는 일에 게으름이 없어야 하겠소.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렇다면 말투 중에서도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주는 가장 흔한 말 습관들이 무엇이며 그것이 실제 삶에 어떤 불이익으로 이어지는지를 함께 살펴보려 하오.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게나. 벗이여, 사람은 자신의 뜻을 드러내는 데에 있어 말이란 것을 빌리지 않고는 살아가기 어려운 존재이니 한 마디 말이 때로는 운명을 좌우하고 한 줄의 대답이 인생의 문을 여닫는 열쇠가 되기도 하오. 허나 안타깝게도 많은 이들이 자신이 가진 실력과 진심을 말 한마디에 담아내지 못하여 기회를 잃고 오해를 사고 주저앉게 되는 일을 겪고 있소. 나는 벼슬길에서도 강단에서도 이런 이들을 수없이 보아왔노라. 학문은 깊고 태도 또한 바른 자였으나 말 앞에만 서면 고개를 숙이고 어, 그게 음 하고 머뭇거리며 말끝을 흐리는 이들. 그들의 마음속엔 분명 전하고픈 바가 있었으나 그 바람은 입을 거치며 희미해졌고 결국 듣는 자는 그 말의 진심을 헤아릴 기회조차 갖지 못했소. 그런 말투는 그대를 불안하게 보이게 하며 신뢰를 떨어뜨리고 그대가 하는 말 전체를 가볍게 만들어버리오. 한 젊은이가 있었소. 그는 성실하고 일도 묵묵히 잘했지만 면접 자리만 가면 말을 잇지 못하였지. 말끝마다 아, 제가 그때 뭐랄까 그냥 이렇듯 자기 말에 자신이 없어 보였고 결국 그는 탈락하고 말았소. 그 후 그가 한 말이 아직도 내 마음에 남아있소. 정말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한마디도 못했어요. 제가 너무 바보 같았어요. 벗이요. 이는 누구도 흉볼 일이 아니오. 그저 우리 모두가 겪을 수 있는 일이며 누구나 어느 시점엔 그런 말투의 그림자를 품고 살아가기도 하오. 그러나 문제는 그림자가 오래 머무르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인 양 오해받는다는 것이오. 자신 없는 말투란 말의 시작에서 이미 드러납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 뭐 그런 식으로요. 이런 표현은 그대의 생각에 힘을 실어주지 못하오. 듣는 이로 하여금 이 사람은 아직 판단이 정리되지 않았구나, 혹은 자기 말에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구나 하는 인상을 주지요. 또 감탄사만 남발하는 말투도 문제요. 헐, 대박, 진짜요. 이런 말이 이어지지만 그 뒤에 생각이나 주장이 따라오지 않는다면 그대는 지혜보다 반응에만 몰두한 사람처럼 보일 것이며 대화의 깊이는 얕아지고 신뢰는 쌓이지 않을 것이요. 더욱이 말끝을 흐리는 버릇 같은데요. 한 것 같아요. 모르겠지만요. 이러한 말들은 그대가 하고자 하는 말의 결을 희미하게 만들며 자신의 의견에 대한 확신도 사라지게 만들지요. 실제로 많은 이들이 자신도 모르게 말끝을 흐리고 그 습관이 자리 잡히면서 회의 자리에서 의견이 묻히고 일을 잘하고도 평가받지 못하며 사람들 앞에 설수록 주눅이 드는 악순환에 빠져들고 있소. 벗이여. 말투라는 것은 단지 말의 겉모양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가 드러나는 표정과도 같소. 그대가 자신의 말에 자신이 없다면, 그대가 스스로를 믿지 못하고 있다면 그 마음은 말에 스며들어 결국 세상이 그대를 그만큼만 평가하게 되는 것이오. 이제 그만 그대의 능력이 말투라는 작은 문 앞에 갇히는 일을 멈추게나. 지금부터라도 그 말의 뿌리를 다잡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어야 하오. 나는 내 말에 책임을 질 수 있다고. 내가 가진 생각은 말할 가치가 있다고. 그것이 곧 진정한 자신감의 시작이 될 것이며 그대가 세상과 마주서는 첫걸음이 될 것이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러한 자신 없는 말투를 어떻게 고치고 긴장하지 않고 당당하게 말하는 법을 세 가지 구체적인 방법으로 나누어 살펴보려 하오. 이제 말 앞에서 떨기보다 생각을 전할 줄 아는 그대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 함께 다음 걸음을 이어가세.
벗이여, 그대가 말을 더듬는다고 해서 지혜가 부족한 것은 아니오. 그대가 대화 앞에서 떨린다고 하여 용기가 없는 것도 아니오. 사람은 누구나 마음을 전하고 싶을수록 더 조심스러워지고 무언가 중요한 말을 앞에 두면 입이 먼저 얼어붙기 마련이오. 그러니 긴장한다는 것 그 자체를 나무랄 필요는 없소. 문제는 그 긴장이 그대의 진심을 가리고 그대가 가진 모든 것을 드러내지 못하게 만들 때에 있소. 나는 긴장을 다스리는 법을 세 가지 길에서 배웠소. 그것은 곧 시선을 바꾸는 일, 몸으로 기억하는 일, 그리고 대화처럼 말하는 일이었소. 첫째, 시선을 나 자신에게서 메시지로 옮겨야 하오. 많은 이들이 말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내가 잘해야 한다는 마음을 너무 크게 품기 때문이오. 내가 실수하면 어쩌지? 내가 부족해 보이면 어쩌나? 이런 생각들이 말을 막고 손발을 떨리게 하지요. 그러나 벗이여, 그대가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진심에서 나왔다면 그 초점을 나가 아니라 전달할 뜻에 두게나. 무엇을 어떻게 말하느냐 보다 무엇을 전하고 싶은가를 생각하는 것이 마음을 단단히 잡아주는 첫걸음이 될 것이오. 내가 중심이 되면 떨리지만 말이 중심이 되면 편안해진다네. 둘째는 몸으로 기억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오. 그대가 자전거를 배울 때 처음에는 넘어지기 일쑤였지만 어느 순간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잡게 되었던 것처럼 말도 마찬가지요. 머릿속으로만 수없이 떠올리는 것보다 입으로 내뱉고 손짓을 해보고 실제처럼 연습하는 것이 훨씬 빠르고 깊게 몸에 익는다네. 발표를 앞두었다면 그 자리에 실제로 서서 슬라이드를 넘기고 시선을 둘 곳을 정하고 그 흐름대로 몸을 움직이며 연습해야 하오. 그대의 몸이 말의 구조를 기억하게 되면 마음이 긴장하더라도 입은 저절로 흐름을 이어가게 될 것이오. 셋째는 발표를 발표처럼 하지 말고 대화처럼 하라는 것이오. 사람은 단절된 상황에서 불안해지고 연결된 상황에서는 안정감을 느끼는 법이오. 그러므로 말할 때 혼잣말처럼 읊조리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와 눈을 마주하고 이해되시겠습니까? 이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짧은 연결 문장 하나를 더할 때 그대의 말은 듣는 이와 닿게 되고 그 마음은 한결 편안해질 것이오. 마치 친구에게 조곤조곤 이야기하듯 조급하지 않게 말하고 중간중간 호흡을 나누고 말의 흐름에 쉼표를 더하는 것. 그것이 듣는 이에게는 배려가 되고 그대에게는 여유가 될 것이오. 벗이여, 이 세 가지는 그 어떤 말재주보다 더 큰 힘을 지녔소. 시선을 바꾸고 몸으로 익히고 대화처럼 말하기 시작하면 그대는 점차 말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게 될 것이며 자신의 생각을 더욱 분명히 펼칠 수 있게 될 것이오. 말을 잘하는 사람은 타고난 재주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런 말의 태도를 익힌 사람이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제 말투 그 자체를 바꾸는 방법, 즉 사람들에게 귀티가 느껴지는 고운 말씨를 쓰는 이들의 비결에 대하여 조금 더 깊이 있게 나눠보려 하오. 벗이여, 이제는 떨리지 않는 목소리에서 품격이 느껴지는 목소리로 나아갈 시간이오. 함께 걸음을 이어가세. 벗이여, 우리는 오늘 말투가 단지 말의 껍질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을 드러내는 거울이며 그대가 세상과 맺는 관계의 문이라는 사실을 함께 살펴보았소. 어떤 이는 옷을 갈아입으며 계절을 바꾸지만 어떤 이는 말 한마디로 인생의 방향을 바꾸지요. 그리고 나는 수많은 벗들을 보며 확신하게 되었소. 결국 말투는 그 사람의 살아온 마음의 풍경이라는 것을. 조급한 이는 말이 앞서고 두려운 이는 말이 작아지며 탐욕스러운 이는 말이 길어지고 신중한 이는 말이 무거워지며 자애로운 이는 말이 따뜻해지지요. 그러니 벗이여, 그대의 말투를 점검하라 하였던 것이요. 그 말투는 그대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요. 그대가 사람을 대하는 품격이며 결국 그대가 자신을 사랑하는 방식이기도 하니 말이오. 겉모습은 세월과 함께 사라질 수 있지만 그대의 말투는 시간이 흐를수록 깊어지고 무르익으며 오히려 사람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오. 그러므로 말씨를 다듬는다는 것은 단지 말을 곱게 하자는 뜻이 아니오. 그대가 하고자 하는 말, 그대가 전하고자 하는 진심, 그것을 왜곡 없이 드러내기 위한 노력이며 세상과의 오해를 줄이고 신뢰를 쌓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이오. 벗이여, 말이란 것은 한 번 나가면 다시 되돌릴 수 없기에 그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그대의 인생을 대신한다고 생각하며 살아야 하오. 그대가 품은 뜻이 크고 그대의 삶이 귀하다면 그대의 말투 또한 그에 걸맞게 품이 있어야 하오.
벗이여. 말을 바꾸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바뀌면 그대의 삶이 달라질 것이오. 오늘 나눈 일곱 가지 이야기를 그저 지나가는 말로 듣지 않기를 바라오. 그 하나하나가 그대가 내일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 묻고 있는 질문이라 생각하시게나. 나는 믿소. 그대는 이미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남은 것은 그 마음을 담을 수 있는 말의 그릇을 더 단단히 빚어가는 일뿐이오. 이 영상이 그대에게 작은 단서가 되었기를 바라며 그대의 말이 더욱 지혜롭고 따뜻하며 품격 있는 사람으로 이끄는 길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오. 벗이여, 이런 이야기가 그대에게 다시금 울림이 되었다면 이곳에서 함께 걸어가는 벗들이 더 많아지기를 바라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 주신다면 이 지혜의 길을 멈추지 않고 함께 걸어가겠소. 오늘도 그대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길이 되기를 바라며 내 말은 여기서 맺겠소. 고맙소 벗이여.